예, 안녕하세요. 정신과 의사 김석대입니다. 제가 정신과 의사인데 그동안에 뭐 다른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요즘에 이제 정신의학, 정신병, 정신분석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중이에요. 오늘은 정신의학이 과연 어떻게 변화되어 왔나 하는 이런 문제를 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1950년 이전에는 신통한 치료 방법이 없었습니다. 혹시 이런 환자는 어떤 충격을 주거나 놀래키거나 하면은 나을까 하는 생각으로 깜짝 놀래키는 방법을 쓰기도 하고요. 그 놀래키는 방법 중에는 참 희한한 게 있는데, 연못 위에다가 육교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올라가서 지나가서 내려가도록 했는데, 중간쯤 가면은 스위치를 누르면은 육교가 툭 떨어집니다. 그러면 사람이 떨어져서 물에 빠지죠. 그런 충격을 주기도 했고요. 열치료라 해가지고 담요로 둘러싸서 뜨거운 욕조에다가 담아서 몸에 열을 확 올리는 그런 치료도 했습니다. 균이 몸에 이렇게 들어가면 한 40도 정도로 이렇게 아주 열을 올리면은 균이 죽는다, 뭐 그런 생각으로 그런 치료를 한 적도 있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뭐 굿을 하기도 하고 부적을 붙이기도 하고 동남도지라는 게 있습니다. 복숭아 나무에 신령이 있고 그 중에서 동남쪽을 향한 가지가 더 영험하다 그래서 그 가지로 때리는 그런 치료도 했습니다. 그 치료라고 볼 수가 없죠. 그게 이제 1900년까지는 전혀 정신병에 대한 아무 지식이 없어서 그런 치료를 했었고요. 1900년대 들어서면서 그 유명한 프로이트라는 사람과 그 융이라는 그 정신분석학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말하자면 정신분석이라는 것을 시작을 했죠. 최면술도 응용하고 그 정신세계, 사람의 마음속에는 무의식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무의식 행동이나 생각은 무의식의 지배를 많이 받는다. 정신분석이라는 걸로 처음 치료를 시작한 사람이 이제 프로이트입니다. 이분이 1920년대부터 40년까지, 30년 말까지 활동을 하면서 큰 발자취를 남긴 분이고, 그분보다 한 20년 뒤에 나온 융이라는 사람, 스위스 사람인데 이분들이 이제 정신분석이라는 학문을 만들었습니다. 그러다가 약이 처음으로 나온 것이 1950년입니다. 우리나라에선 지금 6.25 전쟁이 한창일 때 외국에서는 이 클로르프로마진이라는 약이 처음으로 나와서 정말로 정신분열증을 치료하는데, 조현병을 치료하는데 상당히 좋은 치료 효과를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. 그전에는 이 정신병은 뭐 천벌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조상의 뭐 저주라고도 하기도 하고 귀신이 들려서 그렇다. 그래서 이제 굿을 하기도 했지 않습니까?
이런 그 편견들이 있었고요. 클로르프로마진이라는 약이 나오면서 치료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60년대 초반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들어갈 그쯤에 밤을 잊은 그대에게 밤 12시 지나서 하는 그 음악 프로그램 중에 그 제목은 잘 모르겠지만 그런 종류 중에 하나인데 약 광고가 있었습니다. 그 약 광고 멘트를 지금도 제가 기억하는데, 여보 아직도 안 주무시는구려. 여자가 얘기합니다. 그러면 남편이 어쩐지 잠이 안 와. 디아제팜. 이런 약 광고가 있었습니다. 기억하시는 분 계시지요? 그 디아제팜이라는 약이 항불안제로 요즘에는 그 쓰지 못합니다. 약국에서 팔지 않고요. 전문의약품으로서 처방이 있어야 쓰는데, 그때 그 디아제팜을 광고했다는 것이 우리 정신과 의학이 지난 몇십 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발전을 했는지, 얼마나 많이 달라졌는지를 알 수 있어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나서 신경전달 물질이라는 게 이제 알려지게 됐습니다. 이 신경전달 물질이 알려지면서 정신병도 이제 약으로 치료한다. 그러니까 그전에는 역동적 정신치료, 그 psychodynamic psychiatry 이런 말이 있었고요. psychodynamic이라는 것은 뭔가 무의식적인 정신 역동적인 자기 방어 기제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병을 일으킨다. 그리고 약으로 치료하면서 신경전달 물질이 알려지게 됐지요. 그래서 정신의학이 이렇게 발달하게 된 겁니다. 제일 처음에 그 아무것도 모르던 암흑시대에서 정신분석을 통해서 신경전달 물질이 나와서 이제 약으로 치료하게 됐는데, 그 약이 많이 발전한 것이 1950년부터 70년까지. 제가 정신과 의사가 수련을 시작한 게 70년인데, 70년 그때는 이제 저는 정신분석, 프로이트나 융의 정신분석과 화학적인 약물치료 이런 거를 같이 공부한, 말하자면 낡은 세대입니다. 그렇게 해서 오늘의 정신과가 생겼고, 이 오늘의 정신과가 일으킨 것은 신경전달 물질인데, 다음에는 요거 신경전달 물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지요. 감사합니다.